자, 우리 T하고 F 차이를 잠깐 확인해 봤죠? 같은 영화를 보면서도 어떤 사람은 영화의 사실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평가하고 구체적으로 이렇게 설명하고 이런 느낌으로 영화를 보는데 약간 거리감을 두고 보는 게 사실적인 입장에서. 근데 우리 F는 내가 곤장을 맞으면 내가 지금 곤장을 맞고 있는 것처럼 엉덩이가 아파. 얼마나 아플까 이렇게 하고 있는데, 사고형은 곤장은 말이야 때리면 그 오래 때리게 되면 살갗이 벗겨지게 되고 <laughs> 그런 거에 대해서 그냥 객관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지. 그래서 서로 그 입장에 영화를 보는 태도가 좀 다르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 사고형의 기준은 굉장히 공평하고 합리적이고 뭐 있는 것에 따라서, 예를 들면 아까 우리 친구가 그러던데 벌 받았으면 맞아야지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그치, 그 말이 틀린 거 아니잖아. 벌 받았으면 맞아야지. 그치, 그 말이 틀린. 근데 F들이 봤을 때는 아, 얘 말이야 얼마나 아픈데 저렇게 말하면 안 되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지.
그 당시엔 잘못이었어.
그 사람 입장은 또 그런 거야. 근데 벌 받았으면 맞아야지. 맞으면 아프겠다. 자기도 대신 막 눈물 나.
내가 받은 거 아니잖아.
칠 번 방의 선물 같은 거 이렇게 영화 본 적 있죠. 거기 보면 마지막 장면이 막 예승이 아빠가 평장에 가기 전에 막 뒤를 돌아보고 막 그러면 영화관이 들썩들썩해. 막 슬퍼가지고. 근데 옆에서 조용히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어. 그때 자기가 경찰청장 딸을 안 죽였다고 해야지 지금에 와서 저러면 뭐 이렇게 막 해석하는 사람도 가끔 있더라고. 그래서 서로 기준 자체가 좀 다르다는 거. 감정형은 사람의 관계가 중요한 사람. 저 사람이 마음이 다치지 않았으면 좋겠다. 어, 그 사람 입장이 참 안 됐다. 이것이 먼저 그 사람 입장을 정상 참작 이렇게 하게 되는 거죠.
맞아, 맞아.
여러분, 어, 내가 성적을 갑자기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뭐 예를 들면 기말고사 성적이 많이 올랐어. 이렇게 하면, 자, 칭찬을 받는다 하면 부모님이 어떻게 칭찬해 주면 좋을까요? 용돈 줄게. 아, 맛있는 거 사줄게. 수고했다. 이렇게 내 고생했던 마음을 알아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가 있을 거고, 어떤 친구는 좀 구체적으로 칭찬해 줬으면 좋겠어. 아빠가 또는 엄마가, 어, 너가 이번에, 어, 공부를 좀 열심히 하, 하더니, 어, 이번에 성적 이렇게 해서 잘 나왔구나 라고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짚어서 설명을 해줄 때 진짜 칭찬받는 느낌이 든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친구가 혹시 시험을 망쳤다 했을 때 여러분 어떻게 위로해 줄까요? 우리
아유, 어쩔 수 없지. 다음에 잘해야지.
몇 점을 받았길래 그래?
어쩔 수 없지. 이미 본 거.
몇 점인데 어떻게 공부를 했길래 이렇게 일단 알아보자. 가져와 봐라.
어쩔 수 없지. 이미 본 거.
근데 어떤 친구들은 또 어떤 친구들은 어, 그 친구가 얼마나 시험을 망쳤으니까 마음이 안 좋을까.
더 열심히 해.
어, 나도 이번에 못 봤거든. 괜찮아. 우리 다음에. 오늘은 일단 맛있는 거 먹고 기분 전환하자. 이렇게.
아니, 어쩔 수 야, 이미 본 거 같아.
그치, 어쩔 수 없긴 하지. 자, 여러분 이제 자기가 T 쪽인지 F 쪽인지 한번 추측한 걸 적어봅시다.
나는 맞는 거 같아 이거.
음, 자, 이쪽은 아무래도 선생님 보니까 T 같다, T.
나 이거 정확한데?
이야기하는 게. <laughs> 몇 점 맞았어? 가져와봐. 이렇게.
어쩔 수 없지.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니까. <laughs>
아니, 내가 도와주면 되잖아.
그렇지. 또 예를 들면 점수 올라가는데 방심하지 마. 이렇게. 좀 더 노력하면 백 점 맞을 수 있어. 이렇게. 자, 그래서 여러분 사고형은 굉장히 냉철한 논리 분석, 대안 제시, 솔루션. 이렇게. 우리 백종원 선생님 알죠? 백종원 선생님도 딱 가서 보면 컨설팅 할 때 딱 이렇게 이야기해 주잖아. 뭐 T인지 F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주인이 그 말을 듣고 막 눈물을 흘리기도 해요. 아, 이렇게 너무 매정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러면 솔루션을 제시한다는 거죠. 어, 그렇지만 상대방이 좀 힘들고 이런 거에 대해서 공감하거나 감정이입을 하는 걸 좀 노력해야 되는 거죠. 반대로 F형은 그냥 상대가 힘든 상황이면 그냥 공감이 돼. 쉽게 노력하지 않아도. 그렇지만 논리적으로 대처해야 되는 상황에 대해서는 먼저 감정이 해소가 돼야 되는 측면이 있는 거죠. 자, 우리 보면 자, 지나가는 숫자가 여섯 자리 숫자가 지나가는데 빠르게 다섯 번 지나갑니다. 여섯 자리. 자, 빠르게 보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정답은? 오, 눈 좋네. 이오팔 구육삼. 똑같은 것은 아니고 다시 비슷하게 숫자가 지나갑니다. 정답은?
쉬운데?
오, 일오사 이칠삼.
생각보다 지금 내가 너무 완전 빨리 지난 건 줄 알았어.
근데 다른 반은 잘 못 맞추던데. 자, 커튼을 열면 참새가 여러 마리가 날고 있고 날지 않는 새가 몇 마리인지. 자, 십 초 드리겠습니다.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너무 시간을 너무 많이 냈는데?
시간 몇, 몇 마리야?
다섯 마리.
다섯 마리?
다섯 마리.
오! 여섯 마리 나왔네. 여섯 마리. 야, 정답은 여섯 마리다.
나 숫자를 못 세. <laughs> 아!
아,
얘는 아예 문제를 이해를 못했어.
움직인 것에 <laughs> 수고했어, 우리 친구. 자, 마지막 우리 J하고 P는 어, 우리말로 J는 판단형, judging의 약자, 저지먼트. 그다음 P는 perceiving의 약자인데요. 이거는 뭐냐면 그 사람이 살아가는 방식. 이 사람 이렇게 살아가는 게 편하고 이 사람 이렇게 살아가는 게 편한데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알아볼게요. 자, 우리 보면 이제 직장인들 이야기인데
J와 P. 먼저 계획적인 판단형 J는
철저하게 준비를 좀 해서 준비물도 싹 구매를 하고 예산도 보고해서 집행을 좀 해야 되지 않겠어?
미리미리 준비해가지고 계획대로 하는 게 편한.
왜?
순발력 있는 인식형 P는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아니, 자기한테 정말 필요한지 확인을 해야지.
뭐 일단 좋아하는 게 있나? 뭐 그거 가지고 약간 집중해서 해주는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드는데 어, 어, 어때?
자, 월요일 아침에 금요일 저녁까지 해야 되는 과제가 주어졌어.
갑자기 금요일 저녁까지 끝내야 할 일이 생긴다면?
월요일 날 금요일까지 해야 되는 거. 우리 J는 봐보세요. J. J는 일 일차, 이 일차, 삼 일차 이렇게 하는 게 편하다는 거예요. 우리 P는 어떻게 했나 봅시다. 수요일 정도 시작하는데
시작하면 되겠다.
목요일 날 밤을 샐 것 같다.
다른 계획인데.
자, 여러분 J와 P의 약간 차이가 느껴지나요? J는 무엇이든 미리 딱 결정을 하고 계획을 세워서 그것대로 하는 게 편한 사람. 물론 J가 계획을 세우는 건 편하지만 꼭 계획대로 하는 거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어찌됐든 그렇게 살아가는 게 편한 사람. P는 어때요? 그때그때 어느 정도만 정해놓고 그때 상황을 봐서 해가는 게 편한 사람이에요. 자, 여러분은 왼쪽이 편하세요? 오른쪽이 편하세요? 밑에.
저기요.
질서정연하게 정리되어 있는. 오른쪽은 약간. 자, 그러면 왼쪽에 있는 J는 물건을 사용하고 제자리에 갖다 놓는데 왜? 다음에 또 써야 되니까.
나는 그래. 이거를 각으로 잡아놓으면은 며칠 뒤에 이미 이거를
각 잡아놓으면 다시 원상태로.
그러니까 건드리지 말아야지.
다시 원장님 저걸로 내려가요.
그러니까 건드리지 말아야지. 왜 건드리는 거야?
어, 이해됐어. 이해됐어. 자, 우리 시험을 봅시다. 시험을 볼 때 시험 날짜가 발표가 됐어. 왼쪽 사람은 십 일 정도 남았는데 순서가 딱 정해. 수학, 영어, 국어. 그래서 마감 전에 나름의 한번 딱 이렇게 마감을 공부를 하는 거죠. 오른쪽 친구는 어때? 시험 며칠 남았어?
에 모르겠다.
하루 남았는데 나름 열심히 하고 있죠. 자, 이 학생의, 어, 과제하는데 걸리는 시간. 자, 과제를 해야 되는 괴로워하는 시간 이렇게 많아. 대박.
선생님 엄마가 뭐야?
이걸 내준 선생님에 대한 원망하는 시간 이렇게 많고, 해버리면 되는데, 어, 괴로워하고 원망하고 친구한테 과제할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다가 실제로 하는 시간은 이거밖에. 나에게 좀 공감이 된다. 이, 이 그림에 좀 공감이 된다. 어. <laughs> 자, 이 정도 선생님 설명했는데 나는 어느 쪽이 편한지 적어봅시다.
적으면 된다.
J인지 P인지.
나 너무 반반인데.
자, 이렇게 네 개를 다 추측했는데 나는 검사 결과와 추측한 게 똑같다. 검사 결과나 추측한 게 똑같다. 아니, 나는 바뀌었다. 어, 바뀐 사람도 있겠죠. 하나 또는 두 개 정도. 그래서 그런 경우는 약간인 경우는 바뀔 수가 있습니다. 검사 결과 약간. 자, 자, 그래서 J는 목표나 계획을 세워서 체계적으로 추진하고 예측 가능하고 마무리를 좀 잘하는 편이다. 반면에 갑자기 돌발 상황이 생길 때는 좀 당황하는 경우에 머리가 하얘진다. 이렇게 생각해요.
반면에 우리 P형은 어때요? 유연하고 적응력, 그 다음에 임기응변, 계획도 변경이 잘 순발 있게 적응한다. 그러나 이런 뭔가 마무리 못한 일이 많아. 벌려만 놓고. 그래서 우리 오늘은 삼, 사 교시만 하고 집에 갑니다 하면 J가 좋아할까 P가 좋아할까? 둘 다 좋아하지. 둘 다 좋아해. 근데 J는 미리 말해줬으면 내가 오후에 지금 뭔가 갑자기 생겨가지고 뭘 해야 돼 생각을 해야 되고, P는 그냥 좋아.
내 마음대로 놀아 그냥.
그냥. 자, 이렇게 해서 네 가지가 합쳐져서 열여섯 가지 유형이 나온다는 거고요. 자, 유형에 대해서 진로와 관련해서 선생님이 잠깐 설명을 해볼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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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면에 친구들 유형도 한번 살펴보기 바라고요.
뭐야, 이에스티피가
야, 난 N은 아닌 것 같아, 확실히. 반대 유형이야.
자, 우리 중간에 에스티가 있는 친구들 손들 에스티, 나는 에스티가 있다. 어, 자, 손 에스티 중간에. 아, 손 내리고 아이에스티제이, 아이에스티피, 이에스티피, 이에스티제이는 되게 현실적인 일을 하는 것이 본인의 뜬구름 잡는 게 이런 것보다 우리 건축사 선생님 본의 아니게 예를 많이 드는데 아마 에스티적인 쪽에 일을 지금 하고 계시는데 눈에 보이는 일, 건물을 이렇게 만든 인테리어를 한다든가 여자 화장실을 다 이렇게 설계하신, 시공하신 분이시래요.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다, 우리. 예. <laughs> 네네. 뭔가 여기 보면 뭐 경제, 법률, 회계, 생산, 기계, 재료 조작, 그래서 구체적인 사실에 대한 냉철한 분석이 요구되는 분야. 그래서 여러분이 꼭 에스티 있는 분이 이런 일을 하라는 게 아니라 이런 쪽에 할 때 성격적으로 좀 만족해 할 수 있다. 자, 에스에프 손 들어보세요. 에스에프. 중간에 S가 있고 F가. 아이에스에프제이 이쪽에 아이에스에프피가 많네. 우리 반에는 아이에스에프피가 열여섯 가지 중에 가장 어때요? 마음이 선한 사람들, 약간 착한 사람들, 양보를 잘하는 사람들 이렇게 하는데, 이 사람들은 사람에 대해서 뭔가 서비스를 해주고 그 사람의 입장이나 이런 부분을 잘 파악해서 뒷받침해주는 일. 그러다 보니까 교직이나 간호사, 그 다음에 직접 환자를 돌볼 수 있는 보건 분야, 그래서 자신의 따뜻한 마음을 펼칠 수 있는 분야에서 성공할 가능성이 있다. 자, 엔에프 봅시다. 엔에프. 엔에프 많이 모여있네. 아이엔에프피, 이엔에프피가 손들어. 오, 엔에프, 엔에프들이 많은데, 우리 엔에프들은 되게 저 따뜻한 F가 있기 때문에 뭔가 헌신에, 헌신적으로 사람의 가능성을 추구하는 일. 근데 주로 사람에 관련된 일을 할 때 만족도를 느낀다. 주로 이분들도 고등교육, 뭐 예를 들면 중고등학교 교사나 또는 상담, 또 사람에 대한 연구 이런 것의 분야에서 성격적 만족감을 느낄 수 있다. 마지막 엔티. 어, 엔티가 세 명 있네요. 엔티 손 들어봅시다. 엔티. 어, 엔티. 음. 엔티는 뭔가 어려운 것을 나한테 주면 오히려 이런 걸 해결하는 걸 또 좋아하는 사람들. 주로 연구, 그래서 깊이 있는 탐구 이런 부분. 그래서 수학, 복잡한 재무, 또 기술 행정 분야에서 개발과 같이 문제 해결력의 역량을 발휘하는 분야에 만족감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어, 유튜브나 이런 곳에 어세스타라고 치면 관련된 엠비티아이에 대한 유형의 재미있게 구성한 영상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땠어요? 자기 성격에 대해 좀 긍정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었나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앞에 나오는 에, 시를 같이 한번 큰 소리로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행복은 비교를 모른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행복은 비교를 모르는 것. 나의 불행은 남과 비교하는 것. 남보다 내가 앞섰다고 미소 지을 때 불행은 등 뒤에서 검은 미소를 지으니 이 아득한 우주에 하나뿐인 나는
오직 하나의 비교만이 있을 뿐. 어제의 나보다 좋아지고 있는가? 어제의 나보다 더 지혜로워지고 어제보다 더 깊어지고
성숙하고 있는가. 나의 행복은 하나뿐인 잣대에서 자유로워지는 것. 나의 불행은 세상의 칭찬과 비난에 울고 웃는 것.
네, 잘 읽었습니다. 박수. 시간이 한 이 분 정도 남았죠, 선생님? 네. 자.
오늘 수고해주신.